어이구 씨. 이게 무슨 냄새야? 냄새가 잘 보여?
김 넣어준다고 그러더라고. 응.
와, 뭐야? 어이구! <laughs> 어?
스팸 넣어준대?
어? 이거 우리 못 쓰는데. <laughs>
슈도배 마스크.
몇 개야, 브이콘이? 와! 열두 개 더 넘을 것 같은데? 쑥밤. 볶음김치 몇 팩이야? 하나, 둘, 세 팩, 네 팩. 와! 쩐다. 와. 와, 무말랭이. 이거 안 먹는데. <laughs> 짜장 하나만 먹는 건데? 어? 양념 깻잎. 쩐다. 깻잎 또 보냈네. 무말랭이 또 보냈어. 이게 뭐야?
프로폴리스? 그게 몸에 좋대. 먹으래.
뭐? 항상 벌써 몇 개나 보냈어?
큰 거 작은 거 엄청 많이 보내네.
와우. 와우.
그 기름 녹이는 거야?
어?
아니구나. 참기름, 들기름, 소금.
이건 뭐야?
짜먹는 거네.
포네, 포. 포. 와우. 와우. 이건 뭐야?
그거 프로폴리스. 아까 그
프로폴리스가 뭔데?
몰라, 뭐 비타민 같은 거래. 먹으면 뭐 항암에 좋다는데.
하나 더?
엄청 엄청. 그래서 그거 차가버섯 가루랑 같이 보냈네.
여기. 그래서 이걸 넣어서 보냈나 보다.
읽어보라고.
<laughs> 처음부터 집에 한창 있는데?
우와, 이거 봐. 오뚜기.
와우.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
어? 그거 프로폴리스 엑기스인가 보다. 와, <laughs> 종류별로. 볶음김치 하나 더 있네. 그것도 붙어있잖아.
아, 그렇네. 와, 볶음김치 짠데?
참기름, 와, 엄청 큰 데다 보냈네.
그니까. 참기름, 앤, 들기름.
저게 한 팩에 칠만 원인가 구만 원이래.
먹어.
참기름. 국산이랑.
멸치?
<laughs> 포장한 거 봐.
간장, 진미채? 우체국 대표도 또 따로 했나 보다, 그지? 옥돌김, 옥돌김, 옥돌김. 몇 개나 보낸 거야?
야,
옥돌김 네 개. 와, 진짜 무거운데? 한 개에 여덟 봉지 들어있네.
음,
와, 이거 뭐야? 고추장 진미채. 엄마가 해서 보냈네.
음.
상하지 않았겠지?
원래 볶음김치도 해서 보낸다고 하다가 싸서 보냈어. 아까 그 프로폴리스.
와우, 무슨 맛이야 이게?
다 솔직히.
또 보내셨네 이거?
내가 누가 좋다고 잘 먹는다고 얘기했던 거 다 보낸 것 같아.
와우, 짜장, 사천 짜장, 짜장, 짜장.
왜 사천이야? 내가 짜장 맛있다고 했더니 짜장, 짜장 엄청 보내.
쇠고기 짜장, 쇠고기 짜장, 사천 짜장, 쇠고기 짜장. 그다음에 오징어 덮밥소스, 오징어 덮밥소스, 오징어 덮밥소스. 간장 불백, 불백, 간된장 또 보내셨네. 간된장, 돼지 간장, 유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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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니.
그래놀라 뭐야, 그래놀라.
강된장, 덮밥소스.
옥돌김. <laughs>
이제 이거 끝이다. 옥돌김, 그리고 그래놀라. 이거 뭐 시리얼이야?
응. 켈로그에서 나온 거.